오늘 알프스 하셨나요? 오늘의 제품은 엔잭타 알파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국건강기능식품협회가 발표한 국내 건강기능식품 산업 현황에 따르면 국내 건강기능식품 시장 내 유산균 시장은 매년 가파르게 성장하며 일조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인이 가장 많이 먹는 건강기능식품은 프로바이오틱스로 나타나 이제 유산균은 건강기능식품을 넘어 일상의 필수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장은 음식을 소화시키고 영양소를 흡수해 유해균의 침입을 막아줍니다. 유산균은 배변을 도울 뿐만 아니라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해 면역력에 좋은 영향을 주는데요. 최근 유산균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과 함께 다양한 건강 고민이 증가함에 따라 장 건강으로 대표되는 유산균 시장에서 기능성 프로바이오틱스 시장으로 다변화되는 추세입니다. 장 속 건강에 몸의 건강으로 이어진다는 사실 다들 아시고 계시죠? 프로바이오틱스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우리의 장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음식물을 소화하기 위한 기관이 장입니다. 장에서는 영양분을 흡수하고 수분을 흡수하며 음식 찌꺼기를 배출하기도 하는데요. 인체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를 보통 뇌로 생각하는데 장은 제이의 뇌라고 할 정도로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장에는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존재하기 때문에 장이 건강하다면 면역력도 업할 수 있습니다. 장에는 유익한 균과 해로운 균이 공존해서 살고 있습니다. 장내 균종의 점유율에 따라 건강 상태가 달라지는데요. 유해균의 수가 많을 때 장은 불편을 호소하고 유익균의 수가 많을 때 장은 건강합니다. 건강한 장을 위해서는 유익균의 수를 늘려주어야 합니다. 장의 중요함 이제 아셨죠? 그렇다면 이제 엔젝타의 알파 프로바이오틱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파트 원. 유산균도 브랜드를 따져야 한다. 엔잭타 알파 프로바이오틱스는 세계 삼 대 유산균 전문 제조기업 다니스코사의 특허받은 유산균 칠 종을 사용했습니다. 구십팔 년의 전통을 가진 다니스코사는 전 세계적으로 우수한 유산균 품종을 자랑합니다. 대장에서 서식하는 비피더스균 삼 종, 소장에서 서식하는 락토바실러스균 삼 종, 그리고 십이지장에서 서식하는 스트렙토코커스균 일 종이 함께합니다. 유산균을 잘 고르는 방법 궁금하시죠? 바로 투입균수가 아닌 보장균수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보장균수란 유산균이 생산되어 소비자가 먹는 시점까지 보장되는 균의 수를 이야기하는데요. 엔잭타 유산균은 식약처가 인정하는 최대 보장균수 백억을 유지합니다. 유통기한 끝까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파트 투. 신바이오틱스를 사용한 유산균 찾기. 알파 프로바이오틱스에는 유익균인 프로바이오틱스와 유익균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가 합쳐져 있는 신바이오틱스입니다. 두 가지가 같이 주원료로 배합되어 장내 유산균의 생장을 더욱 촉진하고 장내 환경을 개선합니다. 파트 쓰리. 제타바이오 기술 바로 알기.
엔잭타 유산균은 유산균 역사상 최초로 특별한 기술이 사용되었는데요. 바로 제타바이오 기술이 사용되었습니다. 엔젝타에서 최초로 선보이는 특수 기술입니다. 기술의 차이가 장내 생존율의 차이를 만들죠. 제타바이오 기술이 사용되어 유산균이 장 속에 들어갔을 때 더욱 생존율이 높아지고 장에서 활동하는 능력이 증가합니다. 제타바이오 기술은 물과 함께 했을 시 그 힘을 발휘하는데요. 효과적으로 섭취하기 위해서는 사십 도 이하의 물 백 밀리리터의 알파 프로바이오틱스 한 포를 넣고 약 일 분간 저어주신 뒤에 섭취해주시면 됩니다. 일 분 동안 물에서 프로바이오틱스가 활성화되어 생균과 유산 상태의 세포벽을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활성화된 유산균을 섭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더욱 좋겠죠. 기다림의 일 분 꼭 기억해주세요. 자, 여러분, 영양제에도 찰떡궁합이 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식이섬유를 함께하면 영양이 두 배가 됩니다. 식이섬유는 프로바이오틱스의 훌륭한 먹이거든요. 엔잭타 알파 프로바이오틱스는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아연, 뼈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비타민 디, 그리고 유기농 과일과 채소 구 종을 사용하여 맛과 영양 그 두 가지를 더욱더 강화했습니다. 가족 모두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유산균입니다. 알파 프로바이오틱스를 어떤 분께 추천하면 좋을까요? 바로 배변 활동이 힘드신 분, 앉아있는 시간이 길고 활동량이 부족한 현대인, 배가 더부룩하고 가스가 잘 차시는 분들, 면역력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알파 프로바이오틱스가 해답이 되어 드릴 겁니다. 유산균 왜 먹어야 하는지 고민하시지 마시고 오늘부터 하루 한 포 알프스 하세요. 감사합니다.